여러분, 솔직히 한 번만 여쭤보겠습니다. 지금도 이미 끝난 일을 마음속에서 계속 반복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선택만 안 했어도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인생일까? 밤이 되면 이 생각들이 하나둘 떠오르고 아무도 없는 방에서 혼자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 나이가 되어서도 계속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인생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습관일지도 모릅니다. 조선의 실학자 정약용은 인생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불행이 아니라 버리지 못하는 마음이다. 정약용은 노년에 무엇을 더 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이것만은 하지 말아라. 이것을 붙잡고 있으면 끝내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 오늘 이 시간, 인생의 후반부에 서 있는 여러분께 정약용이 평생을 살며 깨달은 지금 이 나이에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5가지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가르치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온 당신 자신을 지켜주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즈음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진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이미 지나간 일에 매달리지 마라. 당신은 혹시 잠들기 전에 과거를 꺼내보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불을 끄고 누우면 낮에는 잊고 지냈던 기억들이 하나둘 떠오릅니다. 30년 전, 40년 전의 일들이 마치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되살아납니다. 그때 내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면, 그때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그렇게 과거를 뒤적이다 보면 어느새 가슴 한쪽이 무거워집니다. 후회라는 이름의 돌덩이가 쌓여갑니다. 정약용은 강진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지나간 일은 물과 같다. 이미 흘러간 물을 다시 담을 수는 없다. 하지만 우리는 그 물을 계속 붙잡으려 합니다. 손 안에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계속 움켜쥐려고만 합니다. 어느 70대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매일 밤 40년 전의 일을 떠올린다고 했습니다. 남편과 크게 다툰 날, 그날 할머니는 화가 나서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날 밤 혼자 술을 마시다 계단에서 넘어져 크게 다쳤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할머니는 그날 이후 평생을 자책하며 살았습니다. 내가 그날 집을 나가지 않았더라면 남편은 진작 회복했고 그 일을 까맣게 잊었지만 할머니는 혼자서 40년째 그 밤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손자에게 물었습니다. 너도 할머니처럼 후회되는 일이 있니? 손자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할머니, 후회는 과거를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과거는 안 바뀌는데 왜 자꾸 바꾸려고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할머니는 깨달았다고 합니다. 자신이 40년 동안 붙잡고 있던 것은 바꿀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는 그림자였다는 것을. 정약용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과거를 붙잡는 순간 현재는 멈춘다. 우리가 과거에 머무는 동안 오늘이라는 시간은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창밖의 햇살도, 아침 공기의 상쾌함도, 손자가 건네는 작은 말 한마디도 모두 놓쳐버립니다. 과거에 사는 사람은 현재를 살 수 없습니다. 물론 과거를 완전히 잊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과거는 우리가 살아온 증거이고 그 속에는 값진 경험과 교훈이 담겨 있으니까요. 하지만 과거를 붙잡는 것과 과거를 기억하는 것은 다릅니다. 기억은 가만히 두어도 남지만 붙잡는 것은 계속 힘을 주어야 합니다. 그 힘으로 당신은 지쳐갑니다. 당신이 지금 붙잡고 있는 그 후회는 정말로 당신의 오늘을 희생할 만큼 중요한 것입니까? 조용히 손을 펴보세요. 그 후회를, 그 자책을, 그 원망을 천천히 내려놓아 보세요. 흘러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지금 흐르는 물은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지나간 인생을 붙잡는 순간 오늘의 삶은 멈춥니다. 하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자식에게 인생의 의미를 맡기지 마라. 당신은 혹시 자식의 전화를 기다리며 하루를 보낸 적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오늘은 아들이 전화할까 하고 생각합니다. 점심때쯤 되면 핸드폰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 저녁이 되어도 전화가 없으면 마음 한쪽이 허전해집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자식의 연락 하나에 당신의 하루 전체가 좌우되는 삶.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식만 잘 되면 돼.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정말 그럴까요? 정말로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바랍니다. 조금의 관심을, 가끔의 연락을, 따뜻한 말 한마디를. 그리고 그것이 오지 않을 때 우리는 조용히 상처받습니다. 정약용은 두 아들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내 삶의 의미를 너희에게 맡길 수는 없다. 강진에서 18년을 보내는 동안 정약용은 고향에 있는 두 아들을 한 번도 볼 수 없었습니다. 편지로만 소식을 주고받았습니다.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요?
얼마나 그리웠을까요? 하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는 순간 자신의 삶은 텅 비어버린다는 것을. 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70대의 그 아버지는 세 아들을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모두 대학을 보냈고 모두 좋은 직장에 다닙니다. 아버지는 자식들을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자신은 헌옷을 입어도 자식들은 좋은 옷을 입혔습니다. 자신은 굶어도 자식들은 배불리 먹였습니다. 그렇게 자식들이 다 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내 차례겠지. 이제는 내가 조금 편하게 살 수 있겠지. 하지만 자식들은 바빴습니다. 각자의 가정이 있고 각자의 삶이 있었습니다. 명절에 잠깐 왔다가 금방 떠났습니다. 전화는 한 달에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섭섭했습니다. 하지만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이런 말을 하는 순간 자신이 비참해질 것 같았으니까요. 그렇게 아버지는 혼자서 상처를 키워갔습니다. 자식들을 원망하면서도 자식들을 그리워하면서. 어느 날 아버지는 오랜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가 물었습니다. 요즘은 뭐 하며 지내나? 아버지는 한참을 말이 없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들 전화 기다리며 살지. 그 말을 듣는 친구의 표정이 씁쓸했습니다. 친구가 말했습니다. 자네, 그러면 안 되네. 자식은 자식 인생이 있고 자네는 자네 인생이 있는 거야. 아버지는 그날 밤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나는 언제부터 자식에게 내 인생을 맡겼을까? 나는 언제부터 자식의 연락으로 하루를 채우려 했을까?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자식에게 의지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정약용은 이렇게도 썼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주는 것이지 받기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다. 물론 자식이 효도하면 좋습니다. 자주 연락하고 자주 찾아오면 당연히 기쁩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의 하루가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자식은 당신 인생의 일부이지 전부가 아닙니다. 자식에게 기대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그 기대의 위치를 바꾸라는 겁니다. 자식의 연락이 와서 기쁜 것이 아니라 자식의 연락이 없어도 괜찮은 하루를 만드세요. 그렇게 당신이 온전해질 때 자식과의 관계도 비로소 건강해집니다. 당신이 자식에게 매달릴 때 자식은 부담을 느낍니다. 하지만 당신이 홀로 설 때 자식은 안심합니다. 그리고 그때 자식은 진심으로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자식에게 인생의 의미를 맡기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남의 손에 들어갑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채워야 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세 번째, 체면과 자존심으로 사람을 잃지 마라. 당신은 혹시 말 한마디 때문에 멀어진 사람이 있습니까? 몇 년 전, 아니 어쩌면 몇십 년 전의 일입니다. 별것 아닌 말다툼이었습니다. 누가 옳고 그르냐는 다툼, 누가 먼저 사과하느냐는 자존심 싸움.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화가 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화는 식었습니다. 하지만 먼저 연락할 수는 없었습니다. 내가 왜 먼저 연락해? 저 사람이 먼저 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사람의 부음을 듣습니다. 그제야 후회합니다. 그때 내가 먼저 연락할 걸. 그때 내가 먼저 사과할 걸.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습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체면은 죽어서까지 가져갈 수 있지만 사람은 죽으면 다시 만날 수 없다. 노년의 자존심은 참 무서운 것입니다. 젊을 때의 자존심은 아직 유연합니다. 부딪히고 깨지고 다시 일어섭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존심은 단단해지고 깨지기 쉬워집니다. 내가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내가 겪어온 일이 있는데, 내가 나이가 몇인데. 그렇게 자존심의 벽은 점점 높아집니다. 그리고 그 벽 안에서 우리는 점점 외로워집니다. 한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생을 함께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고 청년 시절을 함께 보내고 중년의 어려움을 함께 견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소한 일로 다퉜습니다. 돈 문제였습니다. 친구가 빌린 돈을 제때 갚지 않았고 노인은 그것이 서운했습니다. 노인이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자네, 약속은 지켜야지. 친구가 대답했습니다. 알아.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줘. 하지만 노인은 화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자네가 그럴 줄 몰랐어. 친구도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래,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자네도 너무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둘은 말다툼 끝에 헤어졌습니다. 서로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2년이 지났습니다. 노인은 가끔 친구가 생각났지만 먼저 연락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왜 먼저 연락해? 돈을 안 갚은 건 저 사람인데. 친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내가 사과했는데도 화를 낸 건 저 사람인데. 그렇게 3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노인은 친구의 부고를 받았습니다. 병원에도 가지 않고 혼자 집에서 쓸쓸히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노인은 장례식장에 갔습니다. 친구의 영정 앞에 섰습니다. 그때 친구의 아들이 노인에게 편지 한 통을 건넸습니다. 아버지가 남기셨습니다. 편지를 펼쳐보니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자네, 미안하네. 그때 내가 잘못했어. 먼저 연락하려 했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네. 이제 곧 떠날 것 같은데 자네 얼굴 한번 보고 가고 싶었네. 하지만 그러지 못했네. 미안하네. 자네도 건강하게. 노인은 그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도 같은 마음이었다는 것을, 먼저 연락하고 싶었지만 자존심 때문에 하지 못했다는 것을, 그리고 후회했습니다. 그때 내가 먼저 전화할 걸. 그때 내가 먼저 찾아갈 걸. 하지만 이제는 할 수 없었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자존심과 품위는 다르다. 자존심은 다른 사람을 밀어내지만 품위는 다른 사람을 포용한다. 노년의 진정한 품격은 자존심을 지키는 데 있지 않습니다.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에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이 한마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당신 곁에 아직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지금 연락해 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 보고 싶네. 미안했네. 이 말 한마디가 몇 년의 서먹함을 녹일 수 있습니다. 체면과 자존심은 관 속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의 자존심이 정말로 사람보다 중요합니까? 먼저 손을 내미세요. 그것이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이 진정한 강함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네 번째. 남과 비교하며 자신의 삶을 깎아내리지 마라. 당신은 혹시 남의 삶과 자신의 삶을 비교한 적이 있습니까? 동창회에 갔을 때 친구는 여전히 건강해 보이는데 나는 지팡이를 짚고 있습니다. 친구는 해외여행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병원 이야기를 합니다. 친구는 손주들이 자주 온다는데 나는 몇 달째 손주를 못 봤습니다. 그렇게 비교하다 보면 내 인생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형제를 봐도 그렇습니다. 형은 자식을 잘 키웠는데 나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동생은 재산을 모았는데 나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웃을 봐도 그렇습니다. 옆집은 자식들이 효도하는데 우리 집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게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교할수록 마음은 더 무거워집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남의 정원을 부러워하다 보면 자신의 정원을 가꿀 시간을 잃는다. 강진에서 정약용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권력도, 명예도, 재산도. 그곳에서 그는 다른 사람들을 봤습니다. 한양에서 높은 벼슬을 하는 사람들, 편안하게 가족과 함께 사는 사람들, 부러웠을 겁니다. 자신은 초라한 유배지에서 홀로 지내는데 다른 사람들은 멀쩡히 잘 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정약용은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이 가진 것에 집중했습니다. 작은 초가집이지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가족은 멀리 있지만 편지로 안부를 전할 수 있었습니다. 자유는 없었지만 사색할 시간은 충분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18년 동안 500여 권의 책을 썼습니다. 목민심서, 경세유표, 금음신서. 만약 그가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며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한가 하고 한탄했다면 이 책들은 세상에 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 할머니는 평생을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혼자서 세 자식을 키웠습니다. 자식들은 다 컸지만 크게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할머니는 가끔 다른 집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친구의 아들은 의사가 됐는데 우리 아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웃집은 큰 집에 사는데 우리는 작은 집에 삽니다. 형제 중 동생은 재산이 많은데 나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게 비교하며 살다가 어느 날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아들이 의사가 아니어도 아들은 착하게 살고 있습니다. 집이 작아도 우리 가족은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재산이 적어도 우리는 서로 돕고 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비교를 멈추고 자신이 가진 것을 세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세 자식 모두 건강합니다. 손주들도 건강합니다. 작은 집이지만 따뜻합니다. 재산은 적지만 빚은 없습니다. 그렇게 세어보니 감사할 것이 더 많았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각자의 삶에는 각자의 계절이 있다. 어떤 나무는 봄에 꽃을 피우고 어떤 나무는 가을에 열매를 맺는다. 하지만 모두가 제때에 아름답다. 당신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봄꽃을 피울 때 당신은 겨울을 견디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여름 열매를 맺을 때 당신은 가을을 준비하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다를 뿐입니다. 비교는 당신의 삶을 초라하게 만듭니다. 비교는 당신이 이미 가진 것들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것들을 보세요. 건강하게 뜨는 아침 해, 따뜻한 밥 한 끼, 편안한 잠자리, 가끔 오는 자식의 전화, 오래된 친구의 안부, 이것들이 당신의 삶입니다. 작아 보여도 소중한 것들입니다. 남의 정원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정원을 가꾸세요. 남의 삶을 부러워하며 사는 것보다 당신의 삶을 감사하며 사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합니다. 비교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남의 기준으로 평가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기준으로 평가되어야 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다섯 번째, 말이 많아지지 마라. 마음이 가벼워진다. 당신은 혹시 요즘 말이 많아졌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집니다. 과거 이야기, 자랑 이야기, 훈계하는 이야기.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야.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말이야. 내 말 들어봐. 이건 내 경험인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듣습니다. 하지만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면 사람들은 지루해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말을 멈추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말을 하는 동안만큼은 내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침묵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억울했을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았을 겁니다. 나는 억울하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이건 불공정하다. 하지만 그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침묵 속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말은 많을수록 가벼워진다는 것을, 말은 적을수록 무게가 실린다는 것을. 정약용은 이렇게 썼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은 신뢰를 잃고 침묵하는 사람은 존경을 얻는다. 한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그 노인은 말이 많았습니다. 손주들이 오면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젊었을 때는, 요즘 젊은이들은 이래서 안 돼. 너희는 내 말을 들어야 해. 처음에 손주들은 웃으며 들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이야기가 몇 번 반복되자 손주들은 점점 할아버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에도 빨리 인사하고 나가려 했습니다. 할아버지와 단둘이 있는 것을 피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섭섭했습니다. 요즘 애들은 어른 말을 듣지 않아. 하지만 정작 문제는 손주들이 아니라 할아버지 자신에게 있었습니다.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아이들이 아버지 이야기를 좀 부담스러워해요. 같은 이야기를 너무 자주 하시니까. 할아버지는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딸의 말이 맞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이 얼마나 같은 이야기를 반복했는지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 후 할아버지는 말을 줄였습니다. 손주들이 오면 먼저 물었습니다. 요즘 뭐가 재미있니? 요즘 무슨 일 있니? 그리고 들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는 하지 않고 손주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손주들이 먼저 할아버지를 찾았습니다. 할아버지, 저 이런 일 있었어요. 할아버지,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할아버지가 말을 줄이자 손주들의 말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와 손주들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듣는 것은 배움이지만 말하는 것은 자랑이다. 나이가 들수록 배워야지.
자랑해서는 안 된다. 노년의 말이 많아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외로움 때문입니다. 말을 하는 동안만큼은 내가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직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말이 많을수록 사람들은 멀어집니다. 진정으로 사람들과 가까워지고 싶다면 말을 줄이고 듣는 것을 늘려야 합니다. 과거 자랑을 하지 마세요. 그것은 지금의 당신을 더 초라하게 만듭니다. 훈계를 하지 마세요. 아무도 가르침을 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공감을 원합니다. 변명을 하지 마세요. 변명은 당신의 약함을 드러낼 뿐입니다. 대신 조용히 들어주세요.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공감해 주세요. 그렇게 할 때 사람들은 당신을 찾게 됩니다. 말이 많은 사람은 시끄럽지만 침묵하는 사람은 깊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은 가볍지만 침묵하는 사람은 무겁습니다. 노년의 품격은 얼마나 많은 말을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은 침묵을 지킬 수 있느냐에 있습니다. 정약용은 18년의 유배 생활 동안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중 가장 큰 배움은 침묵의 힘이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존재만으로 충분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노년의 품격입니다. 지금까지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이미 지나간 일에 매달리지 마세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은 바꿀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식에게 인생의 의미를 맡기지 마세요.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셋째, 체면과 자존심으로 사람을 잃지 마세요. 먼저 손 내미는 것이 진정한 강함입니다. 넷째, 남과 비교하며 자신의 삶을 깎아내리지 마세요. 각자의 삶에는 각자의 계절이 있습니다. 다섯째, 말이 많아지지 마세요. 침묵의 품격이 진정한 노년의 품격입니다. 이것은 잘 살기 위한 조언이 아닙니다. 덜 무너지는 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 부족함이 아니라 놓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과거를 놓지 못하고, 기대를 놓지 못하고, 자존심을 놓지 못하고, 비교를 놓지 못하고, 말을 놓지 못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를 무겁게 만듭니다. 정약용은 18년의 유배 생활 끝에 이렇게 썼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은 비우는 시간이다. 무엇을 더 채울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을 것인가를 배우는 시간이다. 오늘 당신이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래된 후회입니까? 자식에 대한 기대입니까? 무거운 자존심입니까? 끝없는 비교입니까? 멈추지 않는 말입니까? 천천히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벼워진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 보세요. 과거가 아니라 오늘을, 기대가 아니라 현실을, 비교가 아니라 감사를, 말이 아니라 침묵을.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모든 것을 잃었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얻었습니다. 내려놓는 법, 그리고 그 내려놓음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았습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작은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이 오늘 내려놓고 싶은 것을 조용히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함께 가벼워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위로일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조금 더 가벼워지기를 바랍니다.